자, 독해형은 물어볼 게 있을까? 아, 하긴 제목 모를 수 있어. 국어를 못하는 새끼들이 있어. 질문. 쭉 넘겨보세요. 질문. 예를 들어서 야, 백, 어, 백육십 번 봐봐. 근데 예를 하나만 들어줄게. 얘들아, 백육십 번 이 글의 제목을 알맞은 거 고르는 거죠? 근데 이 글의 주인공은 뭐야, 주인공? 이 글에 가장 많이 다, 나, 나오는 단어가 뭘까?
마그마, 크리스탈.
마그마랑 또 크리스탈, 요거 두 개가 주인공이거든? 그럼 제목이든 요지든 주제든 주장이든 마그마나 크리스탈은 반드시 여기 안에 포함되어야 됩니다.
네.
알겠냐? 야, 이거 정답 몇 번이니?
네. 사 번.
사 번 읽어보세요. From magma to material, how cooling processes shape the minerals. 맞죠? 그럼 마그마랑 minerals 뭐 이런 거 들어가 있잖아 지금.
네.
크리스탈이 아니라 미네랄인데, 미네랄. 맞죠? 좀 사 번이죠?
네.
또 다른 거 한번 해볼게 얘들아. 뭐 아무 번호 아무거나 얘기해봐. 틀린 거. 틀린 거 뭐가 있어 얘들아? 지금 우리 푼 사람 중에 틀린 사람 뭐 아무거나. 예를 들어서 백오십칠 쪽 봐봐. 백오십칠 번. 자, 이거 내용 뭐야? Everything in the world around us was finished in mind of its creator. 뭐 뭐든지 시작하기 전에 다 마음에 전부 다 만들어 놓는다 이 얘기하는 거잖아, 그지?
다 생각해. 네.
그죠? 이 글의 그 주- 중심 그 소재가 아 마음속에 창작자가 미리 다 만들어 놓는다 이 얘기일 거잖아, 그죠? 자, 이거 정답 몇 번이냐?
사 번.
사 번 보세요. The power of human mind. mind 밑줄. To complete something before 동그라미. 뭐 하기 전에? Realization이 뭐냐?
인지하셔야
어, 현실화 되기 전에 다 끝낸대잖아.
음.
그죠? 그래서 요런 것들이 나와야 되고 내가 형광펜 친 거는 대부분 뭐다? 주제문입니다. 그리고 나봐. 형광펜 친 건 뭐다? 주제문 아니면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. 그 다음 나 수업 전에 어떻게 하니? 주제 써주죠.
네.
그러니까 요거 세 개 알고 있으면 이 제목이나 요지나 제, 이거 틀린 게 말이 안 되는 거야. 맞죠? 틀린 게 말이 안 되다. 지금 틀리는 이유는 사 번을 해석을 못 하는 거야, 밑에 선택지를. 그래서 내가 맨날 선택지 해석시키는 거야. 선택지 해석 못해. 못한 이유가 뭐야? complete라는 단어 모르죠? 어, realization 모르죠? 요런 해석 못하는 거지.
단어 좀 많이 외웁시다. 알았죠? 또 몇 번? 뒤로 쭉쭉 넘겨주세요. 오늘 계속 이것만 하다 끝나겠는데? 그리고 알다시피 이번 주 일요일 날 월말 평가가 있습니다.
저희도 봐요 이번에는요.
어, 이번 주 일요일 날 보자.
범위가 뭐, 뭐, 어, 뭐.
범위는 모의고사
예?
플러스 어 저기 뭐냐 문법.
아, 아니, 지금까지 봤던 거 아니면요.
바, 봤던 거 말고 그냥 아무 문법 랜덤하게 뽑을 거야.
네?
아, 문법 말고 모의고사 봐요.
모의고사는 그냥 뭐 아무나 뽑지 뭐. 한 열 문제 뽑을 거야. 오케이? 오케이.
이번에도 커트라인 칠십 점이에요?
공부할 건 없어. 그냥 그대로 보시면 돼. 니네 실력 평가야 그냥.
얘도 역대 모든 모의고사 외우면
알았죠? 이번 주 일요일
아니, 지금까지 봤던 모의고사 아니면 다른 모의고사도.
그냥 역대 모든 모의고사 보면 어소용 불안해요.
합니다. 또 질문 없으면 뒤로 쭉 넘겨. 독해형은 거의 없을 거야 아마. 야, 서술형도 없죠? 서술형도 외워야지 뭐. 그죠? 외워야 풀리지 뭐. 잠깐 쉬었다가 이거 이거 진행합시다. 이거 진행합시다. 알았죠?